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하시는 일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나요? 예수님께서 영원전에 계셨던 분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보혈을 흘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하신 공로를 믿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인데, 그 공로를 믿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가지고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3일 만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편 보좌에 올라가시기 전에 명령하셨죠. 제자들을 모아놓고 너희들은 내가 약속한 것, 내게서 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권능이 무엇인가요? 하늘의 천사들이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능을 받게 되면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 속에서 권능이 나타나고 증인되는 삶을 사는 것은 바로 예수님 함께하는 삶이에요. 근데 지금 함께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 함께하는 삶이 어떤 것이냐 들여다보니까 초대교회 사도들한테 가르쳤던 방법이더라는 거죠. 초대교회 사도들은 예수님한테 그 훈련을 받았죠. 마태복음 10장에 보니까 제자들을 모았어요. 모아놓고 12제자들에 대해 모였는데 하신 말씀이 뭘까요? 제자들한테 10장을 한번 볼게요. 10장 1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입니다. 예수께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그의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악한 것을 고치시는 권능을 주시니라. 권능을 주셨어요. 뭘 고치냐? 악한 것을 다 고치, 약한 것을 고치세요. 모든 병을 고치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권능을 주시고 그 권능에 따라서 제자들도 이제 초대교회 사역을 하면서 제자들한테는 항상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는, 표적과 이적이 나타나는 삶을 살았죠. 사도행전 5장 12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5장 12절. 사도행전 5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같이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니 백성이 칭송하더라. 그렇죠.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었고 칭송받는 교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대가 우리가 칭송받는 교회가 되고 정말 구원하는 그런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려면은 이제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 뭐예요? 너희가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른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죠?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뭐를 쫓아내요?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그리고 병든 사람한테 손을 얹으되 나으리라. 주님 약속하신 거죠. 마가복음 16장 16절에는 예수님의 약속이 나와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약속이면서 명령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했죠? 주께서 말씀을 마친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하늘로 올리셨는데 바로 그 말씀을 믿고 나가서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했다는 거예요. 함께 역사했다는 건 성령이 내려오셔가지고 그들과 함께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 복음 전하라. 온 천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 복음이 온 천하가 아니라 유대인한테만 전해지는 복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온 세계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인종을 가리지 않고 차별이 없고 어떤 사람이나 믿는 사람한테는 구원받는다. 그런 특별한 은혜와 진리의 복음이에요. 그래서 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 뭐가 나타나요? 그 따르는 표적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따르는 표적이 뭘까요? 귀신을 쫓아내고 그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보내고 병을 고치고 새 방언을 말하는 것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분들은 그 말씀이 정말 현실로, 진실로, 진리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렇게 하지도 않고 그러한 설교를 하지 않아요. 그것은 사도시대나 일어났던 일이지 요즘에 그런 게 없다. 논리적인 설교, 설득력 있는 설교를 한다는 거예요. 그냥 바울 사도도 유대인이고 또 바울 사도는 율법을 지킨 사람이었고 유대교에서 몸을 담았던 그런 사람이지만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박해하고 그러던 바울이 어느 날 갑자기 꾸라졌어요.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옥에 가두려고 달려가던 바울이 사울이었죠. 사울이 강력한 예수님의 그 빛을 보고 쓰러졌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여 되시니까 그렇게 말할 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예수님을 만난 일이 없어요, 바울 사도는. 그런데 예수님을 박해했다고 말하거든요. 왜 그럴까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예수님을 박해하는 사람은 예수를 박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우리 몸에서 누가 나타나야 되죠? 예수님이 나타나야 돼요. 예수님이. 믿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나 자신은 예수 믿었다면 바울 사도가 고백처럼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수님이 나타나려면 내가 죽어야 되는 거죠. 내 자신은 죽고 나의 아집, 나의 또 아집이나 무슨 나의 고정관념, 나의 이미지가 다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것들은 내려놓고 예수님이 나타나고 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그분이 나한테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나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나타나면 바울 사도처럼 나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히고 이제는 지금부터 내가 사는 것은 옛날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죽고 다시 부활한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새로운 모습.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로마서 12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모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산제사로 드리라 그랬다. 산제사로. 산제사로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옛날에는 그 자기 죄 때문에 양을 드리고 염소를 드리고 하나님께 그 보혈의 피를 가지고 나왔지만 이제는 너 자신을 드려라. 주일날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라 너희 삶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주님과 교제하고 너의 삶을 받으시는 그 예배, 그 삶이 예배다라는 거예요. 예배다. 그래서 그렇게 살던 사람들이 주일날 함께 모여서 에클레시아, 세상에 부림받은 성도들, 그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고 내 자신이 교회, 성전인 것이죠. 내 안에 성전, 구약성경에서는 그 성전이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지만 예수님 오셔서 내가 성전이다. 왜? 예수님 이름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너 이 건물은 다 헐어버리라. 예수님이 그랬잖아. 내가 3일 동안 다시 지으리라. 그러나 나중에 얘기하는데 그것은 자기 자신된 몸된 성전을 가리켜서 말씀하셨던 거예요. 건물이 성전이 아니고 우리 자신이 성전으로 들어오게 됐단 말이에요. 왜? 예수님이 우리 자신을 깨끗게 하셨고 죄를 다 해결해 놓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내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3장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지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성전이 된 그 몸을 가지고 더럽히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멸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그 사람들이 바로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리고 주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님이 함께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요? 주님이 하신 큰 일, 큰 일, 선한 일, 착한 일 뭘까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사도행전 10장 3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심에 그가 두 다님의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할까요? 성령의 능력이 기름 붓듯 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성령의 능력이 기름 붓듯 하시면 성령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마귀에 눌린 사람들을 다 쫓아내고 멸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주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주님이 함께하는 삶이죠. 우리가 우리 오늘을 살면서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어제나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날 삶을 드리고 주님이 나타나는 삶을 산다면 오늘 또 우리를 날 통해서 예수의 이름이 나타날 때 마귀들이 떠나가고 병이 고쳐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는 것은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께서 따르는 표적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이 함께 하심이 나타나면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며 주님께 칭찬받고 상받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